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아빠는한화팬.
자, 여러분, 가을 야구의 연장전은 15회까지입니다. 사실 3대3 동점이 됐을 때 이 경기가 과연 언제까지 끌고 갈까, 이 경기가 몇 회까지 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김성욱 선수의 끝내기 홈런을 봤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김서현 선수가 맞았던 그 끝내기 홈런을 다시 떠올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장면이라 약간 PTSD가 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시리즈는 다시 원점이 됐습니다. 사실 한화이글스를 응원하시는 팬분들은 가장 원했던 그림이 이런 그림이죠. 양팀이 1승 1패씩 나눠 갖는 장면, 거기에 일단 시연이 됐고요. 후라도가 9회 등판했는데 김성욱에게 끝내기 홈런을 맞았다는 거, 아, 이거 데미지 상당히 클 겁니다. 양팀이 똑같이 1승을 나눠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저는 데미지는 삼성 쪽에 훨씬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박진만 이숭용 감독이 투수 운용하는 지략 대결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의외의 투수를 빠르게 그리고 느리게 순서를 바꿔서 내는 이런 부분도 재밌었고요. 노경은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노경은 선수가 SSG를 멱살 잡고 끌고 갔기에 오늘의 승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재밌었던 장면 야구였고요. 특히 이 두 팀 중에 한 팀을 플레이오프에서 만나야 되는 우리 한화이글스 팬분들에게는 더더욱 재밌었던 오늘 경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 한번 쭉 늘어뜨려 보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오프, 춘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 모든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 역시 양팀에게 중요했습니다. 오늘 경기 이기면 삼성은 9부 능선을 넘고 오늘 경기 이겨야만 다시 원점으로 돌린 SSG인데 일단 선취점은 SSG였습니다. 고명준 선수가 제가 아는 분 아드님이거든요. 야, 두 경기 연속 홈런포를 치면서 차세대 최정의 어떤 이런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오늘 고명준 최정이 홈런포와 적시타로 2대0으로 끌고 가면서 SSG가 분위기를 좀 좋게 끌고 갔어요. 그리고 선발 투수가 김건우였기 때문에 더더욱 선취점이 중요했던 SSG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김건우 선수가 3회까지는 SSG 팬들의 걱정을 좀 덜어주는 완벽한 투구를 했는데 결국 타선이 한 바퀴 돌면서 공이 눈에 익은 삼성의 타자들에게 공략당하기를 시작했고 결국 삼성 타자들의 노림수에 당하면서 구자욱 선수에게 가을야구 첫 안타를 장타를 맞고 1사 2, 3루에 삼성 라이온즈의 디아즈 요기를 못 넘어갔습니다. 근데 SSG 팬분들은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그때 바꿨어야 됐다. 맞기 전에 바꿨어야 됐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뭐든 결과론이니까 어쨌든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SSG 2대2 동점 상황에 필승조 2로운 노경은을 조기 투입하면서 더 이상의 실점은 없다. 버티기 작전을 굉장히 일찍 4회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로운과 노경은이 정말 버텨주는 사이에 SSG는 결국에 한 점을 짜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일단 가라비토가 계속 나왔는데 삼성이 투수를 굉장히 아꼈는데 가라비토를 좀 길게 끌고 갔습니다. 정준재 번트 안타로 선두타자가 출루했고, 여기서 굉장히 유의미하고 좀 한화이글스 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한 점을 만드는 야구도 분명히 한화이글스에게는 가을 야구에서 필요합니다. 특히 마운드 야구를 하는 한화이글스에게는 더더욱 보내기 번트, 진루타, 적시타, 굉장히 로직 같은 한 점을 짜내는 야구를 해냈고 에레디아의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반면에 삼성은 6회까지 투수 하나 가라비토로 3실점으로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SSG는 굉장히 빠른 필승조 투입으로 2실점으로 버텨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양쪽 벤치에서는 투수 운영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을 거고, SSG는 빠른, 그리고 삼성은 버티는, 선발이 버티는 이런 야구로 갔는데, 일단 5회부터 7회까지 3이닝 동안 2와 3분의 1이닝을 정말 퍼펙트하게 지켜준 노경은, 노경은이 책임진 하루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경기 후반 한 점 차, 이 가을 야구가, 가을 야구 포스트 시즌다운 이 대접전의 야구가 일단 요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도 의외의 마운드 운용을 했습니다. 가라비토를 내리고 김재훈을 먼저 올렸습니다. 자, 7회 말 1사 2루 박성한 타석에서 삼성의 선택은 이승민에 의해서 누굴까라고 했는데, 저는 뭐 이호성도 있을 수 있고 배찬승도 있을 수 있고, 근데 바로 김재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박진만 감독의 마운드 운용의 성공이고 어떤 김재훈을 빠르게 선택한 부분에 대한 결과물이 잘 나온 거죠. 박성한을 삼진, 에레디아를 포수플라이로 막으면서 여기서 추가점을 안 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반면에 SSG는 8회 김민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요 8회 김민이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앞에 2와 3분의 1이닝을 노경은이 끌어줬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다른 투수가 들어갔다면, 노경은이 그 긴 이닝을 막아주지 못했다면, 물론 삼성이 초구딱 초구딱 한 것도 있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이 8회 김민, 9회 조병현의 그림이 안 나왔을 겁니다. 결국 8회 김민이 공 7개로 아웃카운트 2개를 잡았고요. 어쩌면 이숭용 감독이 빨리 여기서 아웃카운트 4개 조병현을 붙일 수도 있겠다 생각했지만, 왜냐면 타석이 디아즈였습니다. 그러면 조병현으로 붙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김민을 고집을 했고, 여기서는 포수 땅볼로 이닝이 종료되면서 9회 조병현까지 만드는 스토리보드는, 이 스토리라인은 완성을 했습니다. 자, 반면에 8회 배찬승, 요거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와, 소리가 진짜 납니다.
와, 패스트볼, 패스트볼, 슬라이더. 여기에 타자들이 방망이를 맞추질 못합니다. 한유섬과 고명준을 연속 삼진으로 골라내는데, 와, 배찬승의 와, 내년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저는. 자, 일단 요런 걸 봤을 때 저는 한화이글스 팬으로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김경문 감독님은 가을 야구에서 이런 박진만 감독이나 이숭용 감독이 보여주는 이런 유연함, 상황에 대처하는 정규 시즌과 다른, 그리고 그 상황에서 가장 베스트 선택, 이런 유연함을 과연 보여주실 수 있을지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9회 진짜 재밌는 장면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을 야구다를 보여줬던 9회인데, 일단 삼성이 김영웅을 빼고 김지찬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전 여기서도 대단한 결정인 게, 사실 김영웅 첫 경기에 홈런도 있었고 뻥 하면 바로 동점인데 박진만 감독의 선택은 김지찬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그런 의미 같아요. 한 방도 한 방이지만 김지찬의 컨택, 그리고 김지찬이 나갔을 때 추가 진루를 해주는 뭐 이런 부분에 박진만 감독이 선택을 했는데 그게 또 시적절하게 맞았죠. 조병현이 김지찬에게 볼넷을 내줘버립니다. 그리고 양도근이 보내기 번트를 했는데 그 보내기 번트는 사실 안전하게 된 게 아니라 진짜 들어오는 공에 어쩔 수 없이 방망이를 맞췄고 빠르게 스타트를 하지 못한 김지찬. 하지만 김지찬이 빨랐기 때문에 조병현이 2루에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을 법한 번트 타구를 2루에 송구하지 못하고 1루로 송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민호 선수의 가을야구 첫 안타가 뭐 체크 스윙도 아니고 방망이 어쩌다 그냥 공이 와서 맞은 안타였는데 요게 동점타가 되면서 야, 가을 야구는 정말 지략 싸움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던 게 김영웅을 빼고 김지찬을 냈던 박진만 감독의 선택. 그러니까 결국 SSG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조병현까지 막 끌고 왔는데 여기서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됐고 조병현 선수가 결국 후속 타자들은 삼진으로 잘 막았지만 0점이 너무 늦게 잡혔던 요게 아쉬웠는데, 자, 그렇게 9회 말 SSG의 정규 마지막 공격. 자, 이 경기 진짜 이제 저는 연장이 15회까지니까 10회, 11회, 12회, 13회, 15회까지 가면 양팀이 과연 얼마나 체력 소비를 할까? 아, 그리고 다음 투수들은 누가 나올까 했는데 일단 9회 후라도입니다. 그리고 정규 마지막 공격 SSG. 여기서 또 한 방 있는 김성욱이 나왔고, 삼성은 9회 초에 빠른 발, 출루가 가능한 김지찬으로 동점을 만들었다면 SSG는 한 방에 있는 김성욱으로 그냥 역전 홈런, 끝내기 홈런으로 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양 팀에서 선택한 이런 용병술 그리고 투수 운용 이런데 오늘 참 많은 재미가 있었던 거고요. 삼성의 마운드 후라도는 결국 끝내기 홈런을 맞고 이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정말 영화 한 편 보는 듯한 그런 야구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제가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가을에 선발 야구가 가능해진 라이온즈입니다. 가을 야구 4경기를 일단 4선발이 전원 6이닝 이상을 끌어주면서 불펜의 리스크가 있던 삼성의 이 불펜 걱정을 덜게 하는 겁니다. 결국 불펜 약한 팀의 해결은 불펜 투수 영입이 아니라 강한 선발 투수의 영입이거든요. 근데 이 가을 야구 4경기에서 후라도가 6이닝, 6과 3분의 2이닝 4실점, 원태인이 6이닝 무실점, 최원태가 6이닝 무실점, 가라비토가 6이닝 3실점. 결국 선발 투수들이 다 6이닝을 끌어주는 삼성이기에 불펜 리스크가 지금 안 드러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상했던 삼성의 불펜의 양과 질의 문제가 지금 4경기 동안 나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플레이오프 1차전, 2차전 이 SSG가 투수를 훨씬 더 많이 쓰고 빠른 투수 교체로 투수 소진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야구 예측하기 힘들고 정규 시즌과 단기전은 정말 다르다. 이거를 다시 한번 삼성의 마운드를 보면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경기가 좀 제가 야비하게 얘기하면 연장 12회, 13회까지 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1대1 한 경기씩 나눠 갖는 건 한화이글스에게 희소식입니다. 이제 대구로 갑니다. 가서 후라도 원태인을 상대해야 되는 SSG. 그리고 SSG는 이제 앤더슨과 김광현을 낼 수 있는 시간을 벌었습니다. 3, 4차전도 뭐 박빙의 승부가 될 것 같고요. 큰 점수 나지 않을 것 같고요. 1승 1패씩 나눠 갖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너무 재밌는 경기 봤고요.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요 두 팀 중에 한 팀과 만나게 되니 저 지금부터 플레이오프 때문에 가슴이 떨리네요. 지금까지 아빠는 한화팬이었습니다. 야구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